제이티비씨 토일 드라마 천국보다아름다운 삼 화 리뷰 요약입니다. 이해숙은 천국지원센터를 찾아 엄마를 찾기로 결심한다. 한편 고낙준이 솜이를 몰래 챙기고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나고 이해숙은 솜이에게 질투와 불편한 감정을 드러낸다. 센터에서도 계속 솜이를 내쫓으려 하지만 고낙준은 결국 솜이를 내보내지 못한다. 삶에 대한 회의와 외로움을 느낀 이해숙은 고낙준과의 인연도 끊으려 결심하고 혼자 천국버스를 타고 과거로 향한다. 천구백오십 년대 그곳에서 젊은 시절 어머니를 다시 만나고 자신의 출생에 숨겨진 진실을 듣게 된다. 이해숙은 사실 아버지와 첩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였고 어머니는 그런 이해숙을 자신의 딸로 받아주었던 것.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이해숙은 어머니와 서로를 끌어안고 눈물 속 화해를 이룬다. 이후 고낙준이 이해숙을 데리러 와 가족으로서 따뜻하게 받아들이며 함께 돌아가고 이해숙 역시 천륜보다 질긴 인연을 받아들이려 한다. 하지만 평화도 잠시. 혼자 마당에 있던 솜이 앞에 정체불명의 검은 후드를 쓴 해골이 다가오며 충격적인 반전으로 삼 회가 끝난다. 제이티비씨 토일 드라마 천국보다아름다운 사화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